주성치와 안정권과. 가끔 찾아보는 주성치 영화는 이제 B급이라 규정하는 것도 좀 무성의하고 예의가 아닌 것 같다. 주성치는 그냥 주성치인 거지 엉성하게 쓰리 B급 운운하며 장려할 수 없지 않을까? 물론 그의 코미디는 더 이상 옛날만큼 웃기다거나 경악스럽지 않다. 뭐든 반복되는 건 닮아가는 것이고 무뎌지는 거다. 그러나 소위 주성치스러움, 그 영화가 그 영화 같다는 힐난은 바꿔 말하여 그가 독자적 세계를 완성했다는 뜻이다. 어쨌든 하나의 스타일을 삼십 년 넘게 밀어붙일 수 있는 단호함은 쉬운 게 아니다. 자기만의 확신에 찬 소주가 있는 사람은 동서남북 막론하고 호감을 준다. 그 좋은 기분의 정체가 뭘까 생각해봤는데 의외로 기분 나쁜 우월의식이 안 느껴진다는 게 아닐까. 이건 하나의 역설이다. 애초에 비교 대상이 없는 독자적 소주를 완성한 사람이니까 모든 찌질하고 끈적대는 우월감, 열등감들은 다 고만고만한 것들끼리의 비교에서 돋아난다. 길 위의 인간, 안정권이란 인물은 어떤가? 대목군 안씨는 이런 독자성에 있어 발군이다. 희한한 인간이다. 비슷한 장르로 엮어볼 비교 대상이 없진 않다. 분명 데모가 업인 인간들이 세상에 수천, 수만 명이요. 욕쟁이도 수만, 수백만이다. 근데 스타일로서 안정권과 비스무리한 인물을 꼽아보라면 안 떠오른다. 전혀. 황당한 혹은 특출난 이런 일관된 길 위에 인간은 어떻게 성립된 걸까? 따뜻한 집구석, 유락한 스튜디오 방송실에 저렇게나 어울리지 않는 인간도 없을 거다. 그도 나름 방송인인데 매일같이 떽떽거리는 사람인데도 역설적이게 그는 오버하지 않는다. 양복쟁이들, 어퍼클래스 사이에 함부로 낄 생각이 없다. 원래부터 상스러운 인간이었으니 그 상스러움을 일관되게 고수한달까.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정치성으로 런칭한 캐릭터가 가로세로인데 막상 그 디테일을 살피면 전혀 질감이 다르다. 가로세로가 심술, 돈 욕심, 허세, 자폭, 배신, 내로남불 등 굳건한 질나쁨을 캐릭터 삼는다면 안씨는 어딘지 얄개 캐릭터로서의 빌런에 더 가깝다. 실제로 마이크 잡고 맨날 상욕한다는데 막상 누굴 두들겨 팼다거나 하는 난폭함도 없었다. 오히려 이 양반 때문에 열받은 사람이 발로 뒤통수를 한방 걷어찬 장면은 봤었다. 그 장면이 왜 그리 웃기던지. 하여튼 안정권, 뭔가 해탈한 인간 같기도 하고 재미있고 안쓰럽다. 이상한 말 같지만 사심 없는 상스러움이다. 이와 정반대 캐릭터가 가로세로일 거다. 오로지 사심밖에 안 느껴지는 어떤 면에서 완벽한 사람들. 안정권도 난세만 아니었더라면 풍자 개그맨 같은 걸로 대성할 사람 아니었을까. 생각해보면 안타까운 현실이다.